예, 반갑습니다.
경상북도는 29일 행정안전부 한국국제협력단 KOICA와 새마을 ODA 추진을 위한 업무협약을 서울 여의도 페어몬트 앰배서더 호텔에서 체결했습니다. 이번 MOU는 각 기관에서 추진해 오던 새마을 ODA 사업성과 제고, 시너지 창출을 위한 기관 간 협업을 통해 새마을운동을 전 세계로 확산하고 개발도상국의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 SDGs 달성과 빈곤 퇴치를 효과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경상북도는 새마을운동의 종주도로서 2006년부터 지방자치단체의 해외사업과 동시에 새마을운동 세계화를 추진해 18년간의 개발도상국의 빈곤 퇴치와 발전을 위해 이바지해왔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경상북도가 추진한 새마을 세계화 사업의 국책화, 표준화, 국제화를 실현함으로써 행정안전부와 무상원조 대표기관인 한국국제협력단과 힘을 합해 아프리카와 아시아 개발도상국 12개국의 새마을운동을 전수해 환경개선, 소득증대, 역량개발 등 새마을운동 핵심 사업을 전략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새마을운동의 정신인 근면, 자조, 협동과 경쟁과 인센티브, 주민의 자발적 참여, 지도자의 리더십과 주민의 신뢰 등의 핵심 가치를 충실히 실천하는 동시에 현대화를 기반으로 디지털, 기후변화, 청년 참여 등 현실의 요구를 반영해 새마을운동을 추진합니다. 한편 경상북도는 개발도상국을 경상북도와 같이 만드는 Another K 경북 프로젝트를 개발 시행해 새마을운동을 통한 개도국 국가변혁 사업 요청에 부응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는 농업 대전환, 스마트팜 등 농업 인프라와 소프트웨어를 현지에 수출하고 현지 인재 육성을 통한 개도국 농촌 발전과 한국 농축산 농가의 농번기와 방역 인력 해소 등의 문제를 해결할 계획입니다. 또한 저출생과 지방소멸 위기 극복을 위해 새마을운동 사업지역의 해외 유학생과 해외 우수 외국인 근로자 인력을 지역에 유치해 한국 기업은 일 잘하고 믿을 수 있는 외국인을 고용하고 외국인 근로자는 불법 브로커와 송출 비용 등으로 실질 소득이 감소하지 않도록 하는 등 외국인 근로자와 우리 국민 모두 윈윈윈윈하는 사업을 시행합니다. 이 밖에도 국내 지역 청년 IT 전문가와 영농지역 기술자 등 전문가 현지 파견을 통해 개발도상국 전문 직업교육을 강화하고 도내 지역 기업들이 현지에 진출할 수 있게 지원합니다.